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새로 오신 새가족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에 새가족실에서 목사님을 만나고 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간 교회 소식을 알립니다. 오는 되는 전도를 하자 신년 전도 특강으로 예배드립니다. 점심 식사 후 당 회원 협찬으로 설날 민속놀이 대회를 합니다. 시간은 한 시 십 분, 장소는 유치부실입니다. 김인홍 집사에게 문의 바랍니다. 오늘 모든 교회 교육은 휴강합니다. 설날 연휴 건강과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양육 사 학년 개강이 금요일에 있습니다. 시간은 저녁 여덟 시입니다. 오늘 점심 식사는 조예슬 성도의 이사 감사로 섬깁니다. 오늘 식당 설거지는 특별히 오후 행사 진행을 위해 남자 성도님들의 빠짐없는 동참으로 빠르게 끝낼 수 있도록 협조 부탁드립니다. 에스에스 뉴스 육성희입니다.